공포 게임 한번 추천 한번 해보시고. 또 제가 게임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베이스먼트 오브 헬 투 처음 들어보는데? 기대가 됩니다. 친절하게 링크도? 어, 어, 씨발. 선생님이 상당히 준비가 되셨네. 한번 진짜 봅니다. 뭘까? 기대가 된다. 베이스먼트 오브 헬 투.
와, 무섭게 생겼다.
지옥의 지하?
어.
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.
사이트부터 무서운데?
이거 뭐야? 스팀 게임이야? 스팀에도 있어요? 뭐, 이 사이트가 뭔 사이트야 이거? 사이트가 무섭다 게임보다. 아, 다운로드? 다운로드하는 게임이네?
무서워. 진짜, 진짜 공포 게임 같아.
어? 어, 그래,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추천해줬으니까.
인디 게임이래.
음, 또 인디, 인디, 인디 아티스트들이 하는 인디 게임. 의미, 의미가 깊죠?
해킹 당하는 거 아니야?
뭐 해킹 당할 거나 있나? 해볼게. 재밌겠지? 어, 오, 나이스. 재밌을 것 같아.
해봐.
해봐? 오케이. 기대는 하지 마. 아, 단하게 수준으로? 근데 여러분들 다 기본적으로 남자는, 아니, 남자는 별로 안 무서워하잖아.
그럼 내가 할까?
그지? 아, 너가 하면 답답해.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지?
너무 키우지 말고.
오케이. 자, 가볼게요, 여러분들. 우리 시청자 연, 연주현이 추천한 공포게임 지옥의 지하실 투. 얼마나 재밌으면 이 편까지 나왔겠어. 그런 인디게임이고 다운받은 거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마룻바닥이고 여기, 여기 이렇게 타고 내려온 것 같아. 여기 지하, 아, 지하실로.
음,
지하실로 타고 내려왔어. 근데 음, 음, 그렇게 다짜고짜 시작하네.
진짜 다짜고짜 시작한다.
한번 가볼게요, 여러분들. 여기 쇠사슬도 있고. 어이, 쇠사슬!
그게 뭔데?
타짜 안 받나? 의자도 있고. 근데 아니, 뭐 안 보이는데 좀?
불 켜.
우리 방?
어, 아니, 여기 불 있던데?
아, 여기 방. 어디 어디?
오른쪽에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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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아, 아, 나이스.
이거. 그거 아니야?
이래서
이래서 여자가 있어야 돼.
그래, 맞아. 여자 말을 들어야 돼. 전기, 전기비를 안 냈나 봐.
어떻게 켜?
안 켜져. 오케이, 알았어. 나 지금 너무 다나기처럼 했지, 게임을.
어.
소파. 이, 나 집에 선풍기 버려야 되는데 스티커 붙여서 버려야 되거든, 여러분들. 소파 보니까 갑자기 생각났어. 아니, 근데, 어, 근데 그거 어디서 팔아?
대형, 대형 폐기물?
편의점에서 안 팔던데?
스티커?
어, 대형 폐기물 그거 붙여서 버려야 되는데, 선풍기. 큰 선풍기여가지고. 동사무소 가야 돼?
난 내가 그냥 수기로 적어서 했는데.
그렇구나. 동사무소 가야 되는구나. 마트 같은 데 있어? 어어.
그거, 아니, 그냥 수기로 적어서 붙, 붙여도 돼.
나 너 쳐서, 나, 나 차서 깜짝 놀랐어, 씨발. 지금.
문 열어.
그리고 돈은 계좌이체 할 수 있거든?
음.
몇, 몇백 원 이렇게?
몇백 원.
어,
지하실이 좀 넓어. 외국, 외국인가봐. 서양인가봐. 여기 뭐 소각로가 있네?
아무래도 그렇지. 아파트는 경비 아저씨가 해준다는데?
어, 맞아, 맞아. 경비 아저씨가 해줘.
근데 왜 물어봤어?
어, 아니 근데 경, 현- 현금을 안 들고 다니니까 우리가.
음, 아, 계좌이체 하면 되지.
아, 잘 만들었다. 요즘 인디 게임이 수준이. 빨 새끼야 진짜 이 씨발라마. 아, 이거 좀 억까잖아. 이건 좀 아니잖아. 뭐, 아니 개연성이 없잖아.
그러게, 갑자기,
아니 개연성이 없잖아 여러분.
어, 갑자기 나오네.
개연성 게임이 병신 씨발. 아니 게임이 개연성이 없잖아. 아니 막혀가지고 돌아왔는데 이게 갑자기 무슨.
마,
나 이제 안 놀래지?
놀랄 것 같은데.
안 놀래. 이런 식이면 안 놀래. 난 뭔가 개연성이 있을 줄 알았는데 개연성이 없으면 안 놀래. 음, 한번 보고 왔으니까 뭐 이벤트가 펼쳐져야지. 어, 아, 이 문이야.
뭔데?
그럼 밀어. 아하, 소름 돋지 진짜로.
오,
하, 씨. 이 짬밥, 게임 짬밥.
너 돈의 소리에도 계속 놀랐잖아.
아니야 여러분.
지금 소리 키워놔서 또 소리 후원 오면은 너 놀래겠다.
그 놀래는 척 여러분 재밌으라고. 그동안 재미없는 다나기 방송에서 조금이라도 재미 찾아가라고.
그렇대요.
어. 연기 연기. 손바닥 자국이 있어. 엄마한테 뒤지지 이러면.
플레이 타임이 짧겠지?
짧지. 이백 메가였는데.
그래?
음. 뭐, 아 깜짝이야.
왜 자꾸 놀라는 거야?
<laughs> 아니 저 조명 보고 깜짝 놀랐네. 아! 안 놀랬어. 안 놀랬어. 안 놀랬어. 안 놀랬어. 안 놀랬어. 근데 너무 좀 게임이 억까지 여러분. 어, 좀 억까, 어, 억까잖아.
응, 그러게. 너무, 너무 뜬금없이 나온다.
아, 아 이렇게 작품성 없는 건. <laughs> 알았어. 일단 알았고 한번 볼게. 가볼게. 딱 보니까 잠겨있네 여기.
좀 이쪽으로 와.
음. 아 괜찮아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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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중요하지. 잠겨있고
됐어.
열쇠를 찾아야 돼. 열쇠를, 어, 열쇠가 잠겨져 있어서 열쇠가, 아 오케이.
그래?
이런 스타일. 이거 딱 봐도, 딱 봐도 나오잖아.
그러게.
어, 딱 봐도. 아, 나 나올게요. 예고잖아 이거. 뭐 씨발 나와봐. 뭐 나 남잔데 힙합인데 래퍼인데 힙합 전사인데 군필인데 병장 만기 전역인데 특급전사 육박 칠일 휴가 나갔는데 장난하나.
군필인데.
씨발 나와봐. 어, 나와봐. 나는 뭐 그러진 않아. 음. 왼쪽에도 문이 있고 여기도 문이 있거든? 일단 여기 먼저 가볼까? 직진 먼저 가볼게.
잠탱이 만두님 군대 안 가셨다는데?
잠태기 만두님이 군대 안 가는 게 낫지, 안 갈 수 있으면.
응.
좆 같은 거. 보상도 안 해주는 거.
말 많아졌다는 건 쫄았다는 증거래.
뭔 소리야. 누가 그래. 어이가 없네. 알못이네. 알못 나가라.
나 공포 게임만 하면 말 진짜 많이 하거든?
알못 나가라 이씨.
무서워서?
너는 이제 방송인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.
아니, 나 진짜 무서워서.
열쇠를 찾아야 돼요, 여러분. 아, 열쇠 딱 봐도 여기 열쇠. 근데 뭐 봐. 자, 여러분 보세요. 열쇠를 짚자마자 뒤 돌잖아? 나온다.
그렇겠지?
짚고 돌잖아? 뭐 안 나올 수도 있지. 어, 그럴 수도 있지. 근데 여길 나가면 나오겠지. 여길 나가면. 그냥 태연해. 그냥 뚜벅 가. 그냥 뭐, 뭐 어쩌라고.
아, 멀미나.
어, 그냥 가. 우리 어디로 들어? 아, 우리 들어. 그러면은 저기로, 저기 방으로 가보자.
이제 나오겠지?
아, 여기에?
어,
뭐, 뭐 나와봤자 뭐 너무 예상돼가지고 여기로 가보고. 아, 뭐 소리 들리는데?
그러게. 이거, 이거 설정이 아예 없지?
마인크래, 마인크래프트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, 여러분? 그지?
설정 없지, 이거.
어, 설정 없어. 이에스씨 안 눌려.
아, 소리를 못 키우네.
얘 문이 안 열리네, 이쪽은. 문 잠긴 데 들어가야지, 우리.
난 플레이하는 것도 아닌데.
무섭나?
무섭네.
뭘 무서워. 음, 오케이, 오케이.
가, 가, 가. 가, 왜 안 가?
오케이. 아, 가길 갈라고.
어.
바닥 보면서 가면 되지 않나?
아, 정면에서 나오니까?
어. 그러네. 바닥 보면서 가면 무적이네. 오이. 선생님.
다시 돌아가야겠는데?
아우, 이거 후레쉬가 좋은 거 좀 사지. 쿠팡에 많이 파는. 오, 왜 깜짝이야.
Everything is fine in the basement and there is definitely.
뭐래?
뒤에, 뒤에 거를 못 봤어. 지하에 있으면 모든 것이 괜찮다.
어, 어? 쇠문이 열렸는데?
헉?
아, 근데 쇠문에 아무것도 없었어.
있겠지.
아니야. 아, 이러고 나가고 엔딩인 듯? 끝인 듯? 뭐야, 이거?
천, 천 쪼가리.
맞아?
어,
어, 아무것도 없네.
나 채팅 읽어야 되는데.
어, 너 채팅 읽어.
캬, 삼 개국어. 그, 그런 거 치곤 너무 못 읽었어. 바닥을 본다는 것, 쫄았다는 것.
응. 아니지. 아, 맞는데. 아, 잘 안 보여. 여기는 좀 밝잖아.
<laughs>
근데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잖아, 여러분. 그지? 이건 좀 인정이지.
그러게. 가까이 있는 것만 보이네.
그치, 인정이지. 좀 인정이잖아.
하남자라는데.
맞는 말 했잖아, 내가. 뭔 소리야, 나 힙합 전사인데. 랩 못 들었어?
찌질한 애들도 많잖아.
뭐 대부분이지. 아, 이 개 씹동 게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.
이분이 좀 길치셔가지고.
근데 오, 깜짝이야. 저게 문이 열렸고 하나만 열렸네. 다 열린 게 아니라?
아, 어머머머.
아, 어! 오메 씨부럴.
뱃살이
나 같은데?
가까이 가봐.
이거 팝콘티비인데 이거?
자꾸 팝콘튀기 얘기해.
<laughs>
얼굴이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?
잠깐만. 선생님, 잠깐만. 잠깐만. 나 가면 움직이면 올 것 같은데?
후진?
일로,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그치? 내가 길이. 아, 이래서 의자가, 아, 아니네. 아이고, 씨부랄. 선생님, 갈게요. 재밌지? 재밌지, 재밌지? 재밌지, 재밌지? 음, 재밌네. 잘 만들었네?
단순한데 이런 게 먹히네.
음, 아, 이러고 나가는가 보다, 나, 내가. 위가 열렸나봐.
어?
You got out and, 아하.
끝이야?
아하. 맞아? 맞아, 맞아? 아하, 오케이. 인디 게임, 인디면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아. 재밌네.
단순하고 짧게?
음, 잘 만들었네. 약간 그 단편 영화, 음, 잘 만든 거 본 것 같네.
좋은데?
재밌네. 재밌는데?
마지, 마지막에 완전 놀랬잖아.
어, 주연아 재밌는데? 그 괴물 디자인이 좋네.
너무 귀엽지 않아?
어, 재미, 아니 그 약간 이, 이 연출이 좋아. 손이 이렇게. 어, 재밌네. 재밌습니다. 잘했습니다.